실현하기 위한 조건에 밑줄 치면서 따라오면 돼요. 다 한 설명이니까. 아까 부탄 얘기 잠깐 했었죠. 부탄은 산림이 국토의 60%를 밑돌지 않도록 헌법으로 규정하고 있다. 경제적인 윤택함을 위한 근대화를 서두르지 않으며 국민이 원하지 않으면 정책을 추진하지 않는다. 오, 굉장히 좋네요. 또한 노숙자가 없으며 어려움에 부닥친 이웃을 돌봐주는 공동체 문화가 있다. 이러니까 잘 못 살아도 행복한 거죠. 그런 나라 좋은 것 같아요. 쌤이 가난한 나라에 사는 걸 꿈꾸진 않는데 이렇게 행복하지만 경제적 수준이 낮으면 선생님은 살고 싶을 것 같아요. 자, 밑줄 쭉 치시면 되고 여기는 집에 대한 내용, 왜 정주 환경이 중요한가에 대한 내용이에요. 다음에 아까 여기 얘기했던 전통사회 가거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사람이 살 터로는 첫째로 지리, 풍수지리적 명당, 아까 배산임수 얘기했었죠. 여기 배산임수. 그리고 두 번째 생리, 그 지역에서 생산물이 많아야 되니까 토지가 비옥하거나 또는 교통이 편리해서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어야 되고, 인심, 그리고 넷째 산수, 빼어난 경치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요거는 현대 이상적 정주 환경의 조건인데 공통점과 차이점 쌤이 적었어요. <laughs> 공통점, 쾌적한 환경을 중요시 여겨요. 산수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공원 및 녹지 면적 비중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환경이 좋아야 돼요. 깨끗한 환경. 다음에 경제적 요소도 고려했어요. 여기서는 생리라는 조건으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주택, 주거비용. 현대사회는 선생님 생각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집값이 너무 차이 나가지고. 근데 차이점은 전통에서는 자연 조건을 더 중요시 여겼어요. 인문적인 사람에 의해서 바뀔 수 있는 요소를 중요시 여긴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바뀌기 어려운 자연 조건, 배산임수 같은 지리적 명당을 중요시 여겼고, 현대에서는 자연 조건보다는 인문 조건을 더 중요시 여겨요. 교통이나 접근성이나 주거비 같은 사람에 의해서 바뀔 수 있는 조건들, 이런 조건들을 더 중요시 여긴다는 게 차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요거 너무 좋은 내용이라 밑줄 쳤어요. 이 건축가가 동네 목욕탕이 없어서 농사일로 지친 몸을, 이 내용이 아니고, 건축가가 이게 면사무소 설계를 맡게 되었대요. 근데 설계를 하기 전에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본 거야. 뭐가 필요하냐고. 사람들이 처음에 머뭇머뭇 거리다가 나중에 이제 목욕탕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얘기를 한 거예요. 선생님도 목욕탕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 우리 아들들 데리고 목욕탕 가야 되는데 <laughs> 뭐 여담이고. 그래서 이 건축가란 사람이 이제 면사무소에 목욕탕을 지었다는 거예요. 목욕탕 기능이 되는. 건축가로서 제가 한 일은 원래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의 요구를 공간으로 번역한 것이랍니다. 건축은 근사한 형태를 만드는 직업이 아니라, 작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섬세하게 조직하는 일이니까요. 너무 멋져요.
건축이 뭔가 외형적으로 멋진 걸 만들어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사람들의 살고 있는 삶을 필요, 요구를 반영해 줄 수 있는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요거 보고 여러분들이 건축가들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쌤이 요즘 바쁘기 전에 책 한 번 읽었었는데 그 책이 건축가가 쓴 책이었는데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였어요. 선생님 잠깐만 찾아볼게요. 그 건축가가 쓴 책을 여러분에게 꼭 추천하고 싶어요. 이게 너무 책이 좋았어. 이 책 굉장히 좋았어요. 이 책 제목이 어디서 살 것인가? 유현준이라는 건축가가 지은 책인데 굉장히 건축에 대해서 문외한이었던 선생님이 좀 관심도 갖게 되고, 우리 학교가 그리고 올해 뭐예요? 학교폭력 예방 디자인 사업에도 선정이 돼서 사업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를 다 바꾸는 사업을 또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 진로를 이쪽으로 잡을 게 아니더라도 이 책은 교양으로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좋았어요. 선생님. 어디서 살 것인가? 이 책. 유현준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가 쓴 책이고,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서 경제적 안정, 요거 다 아까 설명했어요. 여러분 밑줄 한번 치시고 따라오기만 하면 되고, 덴마크가 굉장히 행복한 나라 중에 하나라고 그러는데 덴마크가 어디 있는지는 알죠, 여러분? 설마 모를 수도 있죠. <laughs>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선생님 지리쌤이니까 위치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덴마크, 덴마킹 요구르트 이런 거 많이 먹어봤죠? 유럽에서도 여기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향해 톡 튀어나와 있는 국가가 덴마크고, 낙농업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국가예요. 선생님이 가끔 가다가 이제 이렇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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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지도들을 이렇게 지명이 나올 때 종종 보여줄 거예요. 왜냐면 뭐가 어느 지역인지 모르면 그거는 정말 반쪽짜리 지식이에요. 만약에 지명이 나오고 하면 그 지명이 어딘지 한번 검색해보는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덴마크 북유럽 쪽에 있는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향해 튀어나와 있는 반도국이고, 덴마킹 요구르트, 낙농업이 발달되어 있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 나라가 학생들의 고등학교 진학 전에 1년간 인생학교 다니면서 자신의 인생을 점검하고 결정한다. 진로 선택의 기회도 주고 좋아요. 여러분도 고등학교 1학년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 몇 달간 인생학교 다니고 있는 거죠. 여러분 잘 활용하라고 쌤이 얘기했는데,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신뢰. 정부와 시민들 사이에 신뢰가 있대. 월급의 50% 이상을 세금으로 낸대. 이 세금이 유용하게 쓰일 거라는 거 아니까 부정부패가 없다고 믿으니까. 안정, 사회가 날 지켜줘야 되고 직업에 따라 귀천이 없고 직종 간 임금 격차도 크지 않다. 우리나라는 아니죠. 직종 간 임금 격차 굉장히 커요. 그래서 말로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하지만 자본주의 논리로 보면 귀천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회를 만들고 내가 원하는 걸 마음껏 누리면서 살도록 우리가 노력해야겠죠. 이스털린의 역설은 쌤이 아까 한번 설명했었죠. 소득이 일정 수준에 도달하고 기본적 욕구가 충족되면 소득이 증가해도 행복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걸 이스털린의 역설이라고 한다. 독재가 국민에 남긴 것, 요거는 필리핀이에요. 필리핀의 마르코스 대통령 맞을 텐데, 마르코스 대통령이 집권할 때 21년간 독재를 했는데 시민에 의해서 끌려 내려왔어요. 강제로. 근데 이 대통령이 집권할 때 발생한 채무가 엄청나게 많아서 이자를 갚아야 되고 그러느라 경제가 파탄 나니까 지금은 극빈층이 많고 그리고 범죄율도 굉장히 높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노동자로, 외국인 노동자로서 많이 오는 국가 중에 하나죠. 필리핀. 그리고 반대로 우리나라에서는 어학연수하러 많이 가는 국가 중에 하나예요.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이면서 소득이 낮아가지고 우리나라가 이거 적은 돈으로 어학연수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쌤 친구들도 뭐 몇 명 다녀왔는데 쌤은 가보진 않았습니다. 다음에 요거는 그냥 밑줄 치면 돼요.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고요. 자, 요거 다른 사람을 위해 선행을 베푼 후 자신이 더욱 행복해진 경험이 있다면 발표해보자. 요거는 여러분 오늘 과제예요. 여러분이 선생님은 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최근에 선행한 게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도 분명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 못해서 선행을 못한 사람들도 많을 텐데 자기의 인생에서 좀 선행했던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거, 그래서 행복해진 경험이 있는 거 요거 하나 적어주시거나 그게 없다, 그럼 앞으로는 내가 요걸로 선행을 좀 해보고 싶다. 선생님도 하나 있는데 선생님은 요즘 얼마 전까지 아들 이제 가르쳐 주려고 주판을 배웠어요. 근데 그 주판을 하다 보니까 좀 재밌어가지고 내가 요거를 좀 해서 동네 그 꼬맹이들 가르치면 좋겠다 해서 한동안 열심히 배웠어요. 애들 모아놓고 이제 무료로 가르쳐 주려고. 근데 아직 그 정도 수준까지 도달을 못했어요. 좀 더 해서 할 거예요. 하고 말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거 적어주셔도 돼요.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서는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되는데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고 인간개발지수라는 것과 더 나은 삶 지수가 서로 수치 기준이 다르다는 거. 인간개발지수는 주로 이렇게 숫자로 다 드러나는 것들이에요. 국민소득, 이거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거고, 교육 수준도 뭐 대학교 이상의 학력 가진 사람 몇 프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수명, 문맹률, 유아 사망률. 근데 요거 더 나은 삶 지수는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도 좀 있어요. 대표적인 게 공동체 의식, 그리고 환경, 이런 거 좀 숫자로 표현하기 어렵죠. 삶의 만족, 이런 거. 이런 지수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지수가 이렇게 순위가 떨어져요. 선생님이 여기 표시해 놓은 게 다른 거보다 좀 순위가 떨어지는 것들이에요. 다음에 요거는 세계 행복 보고서인데 우리나라 좀 낮은 편이에요. 여기서 근데 높은 값을 차지한 게 얘네들이죠. 정부와 기업이 부패했다고 생각하는가. 선생님 아니요, 얘기하지 말아야지. 선생님은 우리나라 대기업들 많이 부패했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근데 우리나라 국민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예요. 82%가. 그리고 기부를 실천하고 있는가? 아까 말했죠. 부끄럽습니다. 많이 못했어요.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는 이제 행복한 국가를 만들려면 뭘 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서는 다른 것보다 요 국내 총생산 GDP의 개념 정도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정 기간 한 나라 안에서 생산되어 최종적으로 사용되는 모든 재화와 서비스의 시장 가치의 합으로 측정한 국내 총생산. 이게 국내 총생산이 GDP인데 이걸 인구수로 나눈 거. 그래서 어느 한 국가가 잘 사냐 못 사냐를 보통 GDP 그리고 1인당 GDP로 계산을 합니다. 좋은 소식은 우리나라가 몇 년 전인지 최근인지 일본 1인당 GDP 추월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점점 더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코로나 계기로 우리는 전 세계에 아주 강한 인상을 심어줬어요. 시민의식 수준도 높고 경제적으로도 성공한 선진국이라는. 우리나라는 성진국이에요, 정말. 여러분 과제 요거 해야 됩니다. 아까 그거 몇 쪽이지요? 몇 쪽이냐? 34쪽에 선행했던 거 적는 거 하나랑, 선행했던 거 긴 줄 쓰지 마세요. 5줄로 쓰세요. 5줄. 짧게 쓰시면 돼요. 뭐 좀 넘어도 되는데 짧게 쓰세요. 뭐 되게 디테일한 것까지 안 적어도 돼요. 그리고 요거 문제 푸는 거 두 번째 과제고요. 세 번째 과제는 요겁니다. 요쪽 요거 한번 해보세요. 요 뒤에 읽어보고. 이거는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여러분의 생각을 한번 듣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